심심해요. 일반 사료는 맛이 없어요. 맛있는 사료를 주세요. 진짜? 그럼 너에게 사이언 헬스 오랄케어를 주겠어. 왜냐? 그게 바로 잇몸 케어까지 해주거든. 충치 관리도 해주거든. 한번 먹어볼까? 어때? 먹고 싶지? 응? 자, 이게 다 네 거야. 너를 위해서 한 개도 아닌 두 개를 샀어요. 이게 바로 이 오랄케어. 너를 위한 거. 자, 먹고 싶지? <laughs> 그래. 이게 바로 사이언스 다이어트란다. <laughs> 초롱아, 이 너를 위한 거야. 응? 자, 자. 응? 맛있겠지? 빨리 주세요. 알았죠야. 응? 응, 맞아. 네 거야. 네 거야. 네 거예요.
냄새 나니? 초롱아?
또 하나의 특징이 이거야. 이 사료. 이렇게.
어. 냄새가 아주 그냥 뭔가 되게 풍부한 냄새 난다.
초롱아, 이거 먹을까? 디디디디디 딘디 디디 디. 아이고 잘 먹네.
먹고 싶은가 보다. 그걸 치워. 그치.
더 먹고 싶어요? 초롱이, 더 먹고 싶어? 더 줄까? 더 줄까? 더 줄까? 오, 좋아. 자, 초롱아. 아이고, 아롱이는 알갱이가 너무 커서 못 먹을까? 초롱이는 더 먹고 싶어? 더 먹고 싶어? 더 먹고 싶어? 아이고, 더 먹고 싶어? 어디 볼까요? 아롱이. 응, 아롱이는 커서 안 돼. 이빨이 없잖아. 초롱이는. 자, 옳지. 간식처럼 맛있게 먹어. 와우! 헉, 너무 잘 먹어, 우리 초롱이. 예뻐, 예뻐.
허, 진짜 잘 먹는다. 사료 안 먹어서 고민했는데 이제 간식처럼 먹이면 되겠다. 더 줄까? 초롱아. 세상에. 부스러기까지 다 먹었어요? 허, 그렇게 맛있어요? 더 먹을까? 더 먹을까? 더 먹을까? 더 먹을까? 더 먹을까? 더 줄까? 더 줄까?